안녕하세요. 막돼먹은 식물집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길가에 버려졌던 몬스테라를 데려와서 물꽂이를 한 보름 정도 해주었더니 이렇게 뿌리도 나고 새 잎을 내주려고 준비하고 있어서 물보다는 화분에 옮겨 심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록 슬립분을 준비했고요. 요거는 가격은 1200 정도 하고요. 슬리픈 G EU 다시 15라고 하죠. 여기 화분에 흙을 담아줄 건데 일반 상토에 펄라이트하고 또 이 몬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물 빠짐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펄라이트하고 저는 난석을 조금 섞었어요. 난석하고 바크, 펄라이트, 난석, 바크, 그리고 상토까지 해서 이렇게 슬립분에 여기 보시면 살짝 물러진 친구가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도 물러서 이렇게 됐죠? 이런 친구들은 잘라주고 해야지 같이 썩지 않겠죠? 썩지 않도록 해주고, 예. 여기도 살짝 문제가 있긴 한데 그래도 잔 뿌리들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다 자르는 것보다 뿌리를 좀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한번 심어 볼게요. 그 뿌리를 심을 깊이를 잴 때는 조금 깊은 곳에, 깊다 싶을 정도로 된 곳에다가 중심을 잡아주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렇게 기울어서 자랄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세워주겠어요. 이렇게 세워서 수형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좋겠죠? 화분 흙을 넣으면서 수형을 조금씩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형도 잡아주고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이 친구들이 뿌리를 빨리 내린 것 같아요. 살겠다는 의지가 보이죠? 아파트 화단이나 작은 정원들을 지나다 보면 이렇게 버려진 친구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이 아이들도 생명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데리고 와서 키워주려고 하다 보니까 화분이 거의 지금 200여 개가 넘고 있는데, 참 희소식이 있어요. 저도 요번에 300명 기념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구독자가 388명이 됐거든요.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400명이 됐을 때 물론 이벤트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부터 아예 400명이 되도록 노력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새로 온 구독자가 되신 분들 모두에게 선물을 조금씩 나눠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선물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작은 식물들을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쭉 새 싹이 올라올 친구들을 기대해 보면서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고요. 여기에 잠시만요. 제가 분갈이를 할 경우에 늘 주는 친구가 있죠? 밀봉을 해두었던 친구인데 보시면 대유 총진싹이라고 해서 토양 속 해충을 한 번에 싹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거나 또 새로운 화분이 집에 들어왔을 때 이 친구를 좀 솔솔 뿌려주면 좋은데요. 이렇게 화분 위에 전체적으로 좀 뿌려주고요.
나머지는 잔여 화분에 넣어둘 건데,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시나? 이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그죠? 여기 대유 총진싹 잎재의 특징을 보면 곤충 병원성 곰팡이, 그리고 독소 단백질 분비 미생물까지 없애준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곰팡이가 있거나 혹은 그 단백질이 있는 대부분의 동물들은 미생물도 그렇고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었잖아요. 세포들이. 그 세포까지 다 완벽하게 없애준다고 하니까 해충들을 박멸하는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도 이제 새로운 싹을 틔울 시간을 따뜻한 곳에서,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자라도록 해줄 거고요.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하얀 뿌리들이 새롭게 자라나온 뿌리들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화분에 옮겨줄 건데요. 글쎄요, 어떤 화분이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이게 여름철 태양볕에 타버렸던 친구죠. 새싹을 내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화분을 한번 골라볼게요. 자, 몬스테라 화분은 조금 작은 듯한 게 좋거든요. 한번 꺼내서 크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와, 뽀얗게 아주 속살을 예쁘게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도 새 싹을 올려주고 있으니까 얼른 화분에 옮겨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슬립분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지금 사실은 저희 집 강아지가 저 없는 사이에 여기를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어 놓았거든요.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치우던 중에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치우지도 않고 치우다 말고 분갈이가 급해서 몬스테라, 버려진 몬스테라, 그리고 수형을 잡겠다고 잘라두었던 몬스테라를 꺼내봤어요. 와, 뿌리가 너무 훌륭하죠? 이 친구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디 갔노? 제대로 넣어놓고 좀 기다리고. 조급하지만 않으면 이렇게 식물들은 새로운 싹과 새로운 뿌리, 그리고 또 잘 자라주는 친구들도 있고 아픈 친구들도 있지만 우리가 좀 더 기다리고 보살펴 준다면 큰 무리 없이 잘 자랄 거예요. 여러분 집에 있는 화분들은 어떤지 궁금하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시즌별로 물론 여러 가지 영상들을 찍고 있긴 하지만 요즘 또 제가 프리마켓에 다니느라고 식물들을 많이 못 돌봤어요. 그래도 이렇게 쑥쑥 자라준 친구들이 너무 고맙고요. 잠깐 내려놓겠어요. 일단 흙을 한 번 정도 깔아줘야겠죠? 흙을 깔아주고 올 봄에 분갈이 하는데 상토 흙을 한 이십 킬로, 이십 킬로, 이십 킬로? 쌀이 아닌데 이십 킬로라고 해도 되나? 아무튼 이렇게 수형을 좀 어느 정도 잡고 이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화면 조정을 좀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뿌리가 자란 그 모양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살짝 비틀어서 자리를 잡아줄 거고요. 뿌리를 꺾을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쁜 수형도 좋지만 뿌리가 자리 잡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로는 못하지만 그래도 단단히 뿌리 내리고 예쁜 싹을 올릴 수 있도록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흔들어서 자리를 좀 더 잡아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화분 하나를 만들어 주었고요. 자, 이 친구는 어떤 화분에 옮겨주면 좋을까요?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떤 화분이 좋을까요? 어떤 화분이 좋을까요? 몬스테라 화분은 조금 동그란 친구보다 이렇게 좀 크기가 있는 긴 친구가 좋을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다음번에 분갈이 할 때 화분을 먼저 찾아놓질 못해가지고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이렇게 버려진 몽둥이 몬스테라와 또 뿌리를 충분히 내어준 이 친구도 분갈이를 해주었어요. 자, 여러분, 식물 집사들이 제일 바쁘다는 봄이 왔어요.
여러분 집에 있는 식물들도 한 번쯤 살펴보고 뿌리가 잘 나 있다면 물꽂이 했던 친구들도 이렇게 화분에 옮겨 심어주면 어떨까요? 여러분, 막돼먹은 식물집사 이제 곧 400명을 앞두고 있는데요. 구독 400명을 위해서 함께 해주실 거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막돼먹은 식물집사와 막돼먹은 식물집사를 아는 모든 분들께 힘과 용기가 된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